안녕하십니까, 알씨굿닷컴입니다. 자, 이 동관 파이프 이제 작업을 하다가 갑자기 생각이 드는 거예요. 아, 이거 알려드려야 되는데 순간 이거 나 혼자 하면 안 되겠다 싶어서 이게 해본 게 아니고 하는 과정을 좀 올리려고 하는 거예요. 그래서 하다가 잠시 멈추고 영상을 이쪽으로 작업하는 현장만 올리도록 할게요. 목소리만 나올 거예요. 자, 일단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. 일단 이거는 제가 한번 구부려 봤어요. 이렇게 먼저 이걸로 테스트를 했거든요. 이게 뭐냐면 동관 파이프 이렇게 구부려 주는 거예요. 왜냐면 사람이 그냥 구부리면 안에 그 내경이 직각으로 꺾여 가지고 유압이 흐르지 않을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이런 기계를 이용해서 구부리는데, 지금 얘는 이거를 통해서 지금 구부렸어요. 그러다 보니까 조금 직각이 생겼죠, 각이. 그래서 얘는 뭐냐면 지금 이 의자 있잖아요. 의자에 넣고 잡고 이 원형 그대로 눌렀습니다. 이렇게 눌러가지고 지금 하니까 동그랗게 되죠. 그래서 지금 이 부분을 이렇게 지금 이렇게 설치한다고 봤을 때, 오, 원형으로는 너무 잘 나와요. 이렇게 잘 나와도 되는데, 제 생각은 원형으로 나오는 것도 좋은데 이렇게 좀 직각으로 꺾여 있으면 좀 더 디테일을 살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, 원형보다는. 그래서 이 안쪽에 들어가는 두 줄 같은 경우는 원형으로 꺾어보고, 이 바깥쪽으로 돌출되는 부분은 이렇게 좀 멋스럽게 한번 하나 꺾어봤거든요. 이걸로. 여기 0점 있어요. 0점. 이 0점 뭐냐면 직각으로 가다가 원형으로 꺾인 면 있죠? 여기를 0점으로 잡고 이제 꺾어주는 건데, 얘는 지금 제가 꺾어봤어요. 여기 설치할 수 있는 이게 여기서부터 이 중간까지는 이제 직각이거든요. 이 직각으로 봤을 때, 자, 이렇게 한다고 하면, 자, 꺾였죠?
꺾으면 여기에서 또 여기 포인트를 줘서 여기서 꺾어주면 되는 거예요. 점점점. 그 다음에 원형 같은 경우는 이렇게 동그랗게 들어가니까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이렇게 꺾으면 될 것 같아요. 꺾으면. 자, 그래서 이 바깥쪽 부분은 이거 잘못 꺾어서 버리면 안 되잖아요. 그래서 제가 테스트를 해본 거예요. 자, 이런 식으로 꺾어주면 지금 보통 지금 여기 이 제품의 그 완성된 사진을 보면 이쪽에 네 가닥이 나가고 이쪽에 두 가닥이 나가요. 아니? 네 가닥, 세 가닥, 1, 2, 3, 4, 5, 6, 7, 8. 가운데 두 가닥 들어가, 아, 아니구나. 1, 2, 3, 4, 5, 6, 7, 8. 네 가닥, 네 가닥인데? 네 가닥, 네 가닥 들어가나 보네요. 네 가닥, 네 가닥. 아닙니다, 아닙니다. 하나, 둘, 셋, 네 가닥, 이쪽으로 두 가닥. 이 두 개는 이 앞쪽으로 나가는, 예, 앞쪽으로 나가는 겁니다. 앞쪽으로. 가운데 붐대로 나가는 거예요. 가장 좋은 거는 이걸 뜯어내고 여기에서 눌러주는 거죠. 여기다 할 게 아니고 이 상태에서 여기를 직선으로 가는 걸 잡아주고 이 상태로 쭉 눌러주면 원형 그대로 나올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부분은 여기로 한번 제가 두 가닥은 이쪽으로 한번 해볼 거예요. 두 가닥 어차피 여기 거기 버켓으로 나가는 실린더 두 가닥, 이 두 가닥을 안쪽에 들어갈 거라고 봅니다. 그래서 이거는 그쪽으로 한번 해볼게요. 나머지는 이렇게 곡선으로, 타원형이 아니고 곡선으로 잡아서 좀 멋지게 여기다가 이런 식으로 딱, 뭐, 딱, 이렇게 딱, 딱, 딱 이런 식으로 한번 잡아볼 거예요. 그러면 좀 멋스럽지 않을까요? 그런 생각이 드네요. 지금 이게 여기 밑에 마운트잖아요. 이 마운트에서 뭐 이만큼 정도 나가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이거는 뭐 대충 감으로 잡아야죠. 뭐 이 정도 나온다고 치고 여기서 잘해야 될 것 같아요. 여기서 잘 잡아서 자, 여기 이렇게 구부려 주면 자, 이쪽을 더 꺾어야 되잖아요. 그러면 표시를 해놓고 이쪽 부분을 더 꺾으세요. 이런 식으로. 솔직히 말해서 여기서 꺾어서 주면 얼마나 좋아요? 왜 꺾으라고 하냐고요. 정말 이건 불만입니다. 그냥 자기네들이 이거 맞춰서 꺾어주면 편하게 작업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, 야, 여기서는 여기까지는 일단 잘 꺾어졌죠. 여기에서 확 꺾어야 되네. 여기서는 천천히. 자, 많이 꺾였죠? 그러면 한 이 정도 선에서 더 꺾어야 될 것 같아요. 여기서 원형이니까 이런 식으로 더 안쪽으로 좀 꺾어야겠네요. 그래야. 자, 완성했습니다. 지금 보이시나요? 자, 이거 보시면 꺾였죠? 안쪽까지 예쁘게 꺾였습니다. 근데 이게 여기까지 좀 더 해야 되나? 일단 이건 한번 탭 보고요. 자, 이런 식으로 지금 선 모양에 따라서 이 동파이프 재질이 뭐라 해야 되냐면 좀 재질이 좋은 것 같아요. 좀 유연하거든요. 잘 꺾이지 않고 탄력이 상당히 좋은 걸로 지금 쓴 것 같아요. 안 그러면 이게 중간에 구부러져 버리잖아요. 자, 이렇게 길이를 맞추고 안 맞은 부분은 이렇게 좀 더 구부려주면 될 것 같아요. 여기서 이 부분을 살짝 천천히, 세게 하지 마시고요. 다시 반대로 피는 것보다는 천천히 천천히 구부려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이 끝에 부분에서 한 번 더 이렇게. 자, 어느 정도 각도가 나온 것 같습니다. 여기에서 더 구부려도 되고요. 여기 이 마운트가 있기 때문에 여기 안에 들어가면 얘가 딱 고정이 될 것 같아요. 꺾였죠? 이런 식으로 꺾어주시면 되고요. 지금 저희 의자 같은 경우는 이게 좀 옆에 팔 거치대가 원형으로 되어 있거든요. 이런 직각에서 구부리게 되면 당연히 각도가 꺾이겠죠. 그러니까 동그란 부분을 찾으셔가지고 천천히 힘을 주면서 꺾어주면 예쁘게 각도가 나올 것 같습니다. 자, 이거 하나 완성했고요. 자, 나머지 하나도 똑같이 꺾어주면 될 것 같아요. 똑같이. 일단 여기서 각도를 잡아주고요. 이런 식으로 먼저 틀을 잡아주고,